안녕하세요, 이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예, 드디어 이제 아이패드랑 예, 맥북이랑 다 정리하고 데스크탑을 사왔습니다. 자, 데스크탑을 사왔는데 한번 볼까요? G입니다. 어, 일단 크기부터가 엄청 커요. 여기 지포스 오공팔공 그리고 인텔 이육오 케이 예, 달려있는 거고요. 수냉 쿨러랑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는 거네요. 파워도 천 와트에 램은 좀 작아요. 램 삼십이 기가인데 나중에 이거를 추가를 하든가 아마 이걸 적출해가지고 팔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적출하고 다른 걸 이제 바꾸든가. 아무튼 이렇게 엄청난 크기의 컴퓨터를 예, 사왔습니다. 아, 여기 부품 박스도 다 있고. 자, 이게 뭐냐. 아, 이거 커세어 천 와트 파워죠. 파워. 예, 저는 당근으로 역시 구매를 했고요. 이게 뭐야. 아무튼 수냉 쿨러인가 보네요, 이게. 예, 수냉 쿨러. 아, 이거는 저거네요. 램 제트 팔구공 어로스 프로 아이스. 예. 이건 메인보드. 자, 다음에 대망의 이제 지포스 오공팔공. 예. 요 정도는 이제 되면은 이제 뭐 편집할 때 크게 문제가 없겠죠. 예. 일단 램이 좀 적어가지고 아, 걱정이긴 한데, 아무튼 이제 일단 원래 있던 시스템을 드러내고 선을 연결해 가지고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가동을 합니다. 윈도우 십일 프로로 깔려있다 그랬고, 아, 뭐가 많이 바뀌었네요. 윈도우를 제가 이제 항상 텐만 쓰다가 지금 일레븐을 처음 쓰는데, 어? 안녕하세요, 모터와 허벅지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제가 컴퓨터도 바꿨고 세팅을 완료하고 드디어 출격을 시작해 봤습니다. 네, 지하주차장 내려와가지고 자전거 이제 타고 바로 어플을 켰는데 콜을 주더라고요. 네, 콜을 줘서 바로 이제 픽업지를 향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핑계라면 핑계일 수도 있는데 요즘에 일이 너무 힘들었어요. 일이 너무 바쁘고 본업이 바쁘고 힘드니까 이제 저녁에 퇴근을 하고 나면은 나갈 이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체력적인 여유가 없다고 할까? 그래가지고 이제 한동안 그냥 집에서 디비저 쉬었습니다. 쉬다가 이제 드디어 컴퓨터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제 네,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제 저놈의 이제 사이드 미러, 네, 백미러가 자꾸 이게 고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오른쪽 게 일단 고정이 안 되는데 뭐 왼쪽 거는 좀 고정이 안 되고 이러면은 문제가 있는데 오른쪽 거는 뭐 제가 전기자전거라서 항상 삼 차선으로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막 필요하진 않아서 네, 일단 대충 네, 다녔습니다. 처음에. 네, 오늘의 첫 번째 픽업지에 도착을 했고요. 픽업을 하러 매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이거 너무 무거운데. 픽업을 해가지고 나왔는데 첫 이제 픽업부터 엄청 크더라고요. 예, 완전 이게 뭐 가방이 제가 이제 육십이 리터짜리인데 완전 가득 찰 정도로 네, 커가지고 좀 당황을 했습니다. 다음 픽업이 또 있는데 멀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일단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하고, 아, 이따가 다음 픽업지 가면은 이거 대, 다시 정리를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일단 출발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전달지에 도착을 했고요. 픽업을 하러 매장에 들어갔습니다. 픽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봉지에 이제 봉지 걸이를 걸어야 되는데 <laughs> 걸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 겹쳐져 가지고 한참 걸려가지고 겨우 봉지 걸이에 손가락을 껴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아까 전에 이제 픽업했던 그 엄청난 크기의, 예, 음식물을 <laughs> 다시 정리하기 위해서, 예, 꺼내가지고 다시 이제 아까 전에 방향을 바꿔가지고 다시 정리하고 이제 챙겨서 가는 상황입니다. 네, 어떻게 겨우겨우 이제 육십이 리터짜리인데도, 네, 이 회차밖에 안 되는데 겨우겨우 넣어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전달지로 가는 아파트가 이제 입구 쪽이 살짝 언덕이 있는데, 네, 오토바이는 금방 저를 쉥 하고 지나가는데 <laughs> 저는 한참 걸려가지고 올라갔네요.
네, 오늘의 첫 번째 전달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호출을 하고, 네, 들어가서 전달을 완료했습니다. 무거워가지고, 네, 벨을 누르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한 손에 들고 이제 벨을 누르려고 하니까, 네, 이게 직접 받는다고 써 있어가지고 직접 전달을 해드리고, 네, 무사히 이제 전달 완료하고 다음 전달지를 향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아니요. 맛있게 드세요.
다음 콜도 뭐 같은 아파트 단지였기 때문에 바로 옆동이라 그래야 되나? 옆옆동? 예, 얼마 걸리지 않는 거리였어요. 일 분, 이 분? 그 정도 걸리는 거리여서 금방 왔습니다. 여기 주차를 하려고 봤는데, 네, 그 장애인 그 주차구역이라서, 네, 한 바퀴 돌아가지고 다른 데다가 주차를 하고 호출을 해서 이제 들어가려고 했는데, 네, 다른 배달 기사님께서 나오시니까, 네, 그 틈으로 제가, 아니, 제가 요거 좀 실수를 했어요. 나오신 다음에 들어갔어야 됐는데, 네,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먼저 들어갔네요. 네, 아무튼 두 번째 배달도 이렇게 완료를 했고, 네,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사진 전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사진 전송이 안 돼가지고 다시 보내는데도 안 돼서 어플을 다시 껐다가 켰죠. 그리고 이제, 네, 다음 콜이 없어가지고 배민이랑 쿠팡이랑, 네, 둘 다 켜놓고 이제 콜 받으러 출발을 했습니다. 한참을 가다가 이제 콜이 들어왔어요. 쿠팡에서 먼저 콜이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할까 말까 조금 고민하다가, 네, 결국에 수락을 했습니다. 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전달지, 아니 전달지가 아니죠. 픽업지를 향해서, 네, 출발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픽업을 완료하고 이제 두 번째 픽업을 하러 가는데 전기자전거를 탄 분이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우리 동네에서는 전기자전거를 많이 못 봤는데, 네, 다음에 보면은 좀 아는 척이라도 해서 커피라도 한 잔 <laughs> 하시는 게 어떨런지, 네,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아무튼 두 번째 픽업을 하러 왔습니다.
네, 두 번째 이제 픽업도 무사히 했는데 하필이면은 이제 맥주가 들어있는 거네요.
안녕하세요.
예, 맥주가 있으면 고객님한테 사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번거로워가지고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네, 물건을 또 챙겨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아니, 오늘따라 이제 물건들이 엄청 큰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배달통이 항상 이렇게 가득 차가지고 저 고정하는 자석 거치대라 그래야 되나? 저거를 어떻게 뭐 낄 수가 없을 정도로 가득 차서 저렇게 올려놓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제 전달지에 도착을 했는데 입주민분께서 이제 들어가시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이거 빨리 쫓아 들어가야 된다. 그 생각으로 빨리 쫓아갔는데, 예, 뭐 문을 열어야 되니까 <laughs> 비밀번호가 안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호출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엘베를 타러 이제 갔는데, 아유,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엘베에서 안 올라가시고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엘베를 안 놓치고 바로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전달을 완료할 수 있었고, 또 이제 내려갔죠. 근데 이제 내려가려고 할 때는 <laughs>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예, 아무튼 기다려서 내려와서 다음 전달지는 네, 요것도 같은 아파트여서 가벼운 마음으로 금방 출발을 했습니다. 네, 멀티, 쿠팡 멀티 두 번째 배달도 무사히 완료를 하고 다음 뒷콜이 안 들어와가지고 예, 배민 꺼놨던 것도 배민을 다시 켜고 다음 콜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행히 뭐 쿠팡에서 다시 콜 들어왔네요. 쿠팡 콜이 가까운 데서 이제 잡혀가지고 치킨을 픽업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치킨 픽업을 해가지고 단건 배달이었거든요. 단건 배달 이제 전달을 하려고 전달지를 향해서 네, 전기자전거 타고 출발했습니다.
네, 전달지에 도착을 해가지고 비번 치고 올라가는데 이제 쿠팡에서 콜이, 다음 콜이 들어왔더라고요. 뒷콜 들어왔는데 여기가 좀 거리가 있는 동네예요. 안성 시내랑은 좀 떨어진 동네라서 아, 이 날씨에 오천백 원은 아니다. 칠, 팔천 원 받아야 된다. 아니면 멀티를 주든가. 뭐 멀티를 줘도 저는 안 갔을 거지만, 예, 전기자전거에서 장거리를 뛰면 이제 배터리 광탈이 되니까 올 때 이제 복귀콜을 못 받으면 이게 완전 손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절을 하고 다음 콜이 또 들어왔는데 이것도 장거리라서 거절을 하고 이제 현재 전달지 전달만 완료하고 내려갔습니다. 내려왔는데 또 이제 <laughs> 장거리 콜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이 쿠팡 진짜. 쿠팡은 오토바이랑 이제 전기자전거 스로틀이랑 거리를 같이 주니까, 예, 자꾸 장거리를 저한테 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배터리가 이십 암페어인데 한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정도 사용하면은 딱 괜찮거든요. 그냥 시내 안에선. 근데 이제 좀 장거리로 가면은 그만큼 많이 빠지죠. 왜냐면은 풀 속도로 가야 되니까. 예, 암튼 그러고 다시 다음 콜을 기다리는데 배민에서 이제 콜이 들어와 가지고 수락을 했습니다. 쿠팡은 이제 꺼고 배민 픽업지를 향해서 갔죠. 근데 이제 픽업을 한 개여가지고 그냥 한 개 했는데 아니 다음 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 또. <laughs> 그래 보니까 아 그래 동선이 괜찮네 이러고 받았죠. 받고 이제 신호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한 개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 배차였는데 삼 배차가 된 상황이죠. 근데 요거는 좀 이제 동선이 별로라서 제가 좀 생각을 좀 하다가 아이 그냥 하자, 주는 대로 하자, 뭐 멀리 가는 것도 아닌데 장거리만 아니면 되지 하고 거절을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락을 하고 픽업지, 아까 전에 그 쿠팡 치킨 픽업한 그 집으로 다시 배민 픽업을 하러 출발했습니다.
네, 픽업을 완료했고요. 픽업을 완료했는데 다음 픽업지가, 네, 지금 핸드폰 보시면은 거리가 상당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상당히 먼 거리를 다시 픽업을 하러 갔습니다. 이게 이렇게 배달을 알뜰 배달인지 아무튼 이렇게 배달을 해도 되는 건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뭐 하라니까 하는 거죠. 네, 두 번째 픽업지 먼 거리를 와가지고 무사히 픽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전달을 완료하고 이제 내려가는데 다음 또 콜이 또 들어오더라고요. 네, 다음 또 픽업이 하나가 더 들어와가지고 네, 그것까지 수락을 해가지고 또 삼 배차가 되었죠. 네, 삼 배차로 돼서 이제 픽업을 하러 다시 또 이동을 했습니다. 네, 다음 픽업도 완료를 했고요. 그 이후로도 픽업을 하고 했는데 이제 뭐 특이한 사항 같은 건 없었어요. 그 중에 이제 에피소드가 있었다면은 이제 전달지에서 전달지에 왔는데 여기 전달지가 이제 대행, 배달 대행 사무소, 사무실? 네, 사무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착을 하니까 기사님께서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딱 그 배달 어플을 보고 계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네, 전달해 드리고, 전달하는 도중에 실수로 이제 저 자석 거치대를, 네, 자석 거치대 맞나?
맛있게 드세요.
자석 고정판? 네, 그거를 떨어뜨려 가지고 네, 좀 민망했지만 잘 주워가지고 네, 챙겨서 다음 전달지를 향했습니다. 아무튼 다음 전달지에 왔는데 이제 주민분께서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예. 근데 또 감사하게 먼저 들어가라고 이렇게 비켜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감사하게 먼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달을 다 완료하고 이제 다음 픽업이 이제 있어가지고 픽업지로 왔는데 조대가 있더라고요. 조대가 있어서 아까 전에 처음 시작했던 그 제 오른쪽 사이드 미러, 네, 고정이 안 되니까 네, 그 막간을 이용해서 네, 항상 공구를 예, 챙겨 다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공구로 고정을 하고 네, 제대로 고정한 상태로 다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기다리다가 이제 조대가 조대 완료를 안 눌러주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들어가서 보니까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픽업을 해서 또 전달지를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전달을 하고 또 픽업지에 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피자 스쿨이었거든요.
배민이요.
여기에 대기를 하고 계신 이제 손님이 계셨는데
예. 와, 여기 이래서 맛있구나.
안녕하세요.
여기 이래서 맛있어.
제가 픽업을 해가니까 여기 이래서 맛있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그때는 헬멧을 쓰고 있어서 제가 못 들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여기 이래서 맛있구나, 이래서 맛있어 이러시더라고요. 그 제가 픽업을 엄청 빨리 왔나 봐요. 예, 배달이 빠르니까 맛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네, 그렇게 빨리 픽업해가지고 빠르게 피자도 배달을 완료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배달을 하는데 저기 앞에 의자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의자 위에다가 피자를 올려야 되나 살짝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의자가 사람이 엉덩이로 앉잖아요? 그래서 저기다 올리면 또 기분 나빠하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바닥에 놓고 왔어요. 아무튼 오늘도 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모터와 허벅지였습니다.